앞으로는 바다가, 뒤로는 제주도까지 보인다는 상왕봉 등산 코스인 산이 인접한 곳에 완도군 완도읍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바닷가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전체 면적은 757평에 농업 경영체 등록은 물론이고 각종 종류별로 경작을 할 수도 있고요. 안쪽에는 가축도 여러 마리 키울 수도 있는 곳입니다. 외주 공사를 받아서 주택을 건축을 하신다면 이런 목공으로 내부 공사는 많은 공사 비용이 소요되지만 지금 현재 주인분이 직업이 목수답게 원목과 편백으로 집 내부를 꾸미셨습니다. 평생을 사시려고 스스로 만드셨기에 어디에서 볼 수가 없는 나뭇결과 숨결이 그대로 잘 살아 있습니다. 지하에는 전용 당구실과 전용 노래방실도 갖추었습니다. 전체 면적은 757평이고요. 지목의 전은 407평이라 농업경영체 등록이 해당이 돼서 농민 혜택을 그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택이 있는 지목은 대지이고요. 292평, 그리고 가축시설을 사용할 수 있는 곳도 대지인데요. 58평으로 대지 면적만 350평입니다. 그래서 앞 넓은 밭인 407평 포함해서 총 757평입니다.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이 되어 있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018년에 건축을 했고요. 현 주인분이 건축업을 종사하시기 때문에 들어가는 입구에 대형 창고도 있습니다.
구성을 살펴보면은 아로니아 전용 밭과 염소, 닭, 오리를 키울 수 있는 가축 시설과 골프 시설, 그리고 텃밭이라고 하기에는 넓은 면적인 경작용 밭이 있습니다. 바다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용도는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화 보호구역입니다. 가장 마을 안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주위를 살펴보면은 집들이 해당 매물 중심으로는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해당 매물로 가는 길은 3, 4m 정도 되는 폭으로 시멘트 포장이 된 지적도상 도로가 인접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안으로는 차량 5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당은 창고 포함해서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형 창고가 입구 오른편에 있고요. 그 맞은편에는 경작용 넓은 407평의 밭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고추를 걷어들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 정도 면적이면 고춧가루를 내어서 지인들에게 팔 수 있는 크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두둑이 길게 자리 잡고 있고 그 안에는 현재 고추와 옆 두둑에는 곧 김장철이 다가와서 배추, 쪽파, 무, 가시 종류별로 있습니다. 배추도 가정에서 드시기에는 많은 양이 심어져 있는데요. 절임을 해서 지인들에게 판매도 가능하고 선물도 가능한 면적입니다. 밭이 이렇게 400평이 넘으면 농업 경영체에 등록을 해서 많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의료보험료도 90%나 절감도 가능하고 국민연금도 50% 정부에서 지원도 되고요. 1년에 한 번씩 직불금도 나오고 지역 상품권도 나오고 퇴비 지원도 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년을 먹을 마늘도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 뒤로는 상왕봉 등산을 할 수 있는 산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것은 아로니아 전용 밭인데요. 새들이 열매를 쪼아 먹어서 망을 쳐놨습니다. 필지 마지막 안쪽에는 대형 황칠나무 10주가 넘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가지런히 되어 있습니다. 아로니아 밭 모습이 영상에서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로니아 밭 옆에는 염소, 닭, 오리 등 가축들이 키울 수 있는 시설도 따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가축 시설이 있는 곳은 지목은 대지이고요. 58평의 면적입니다. 창고 안에 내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에 기입이 되어 있는 창고이고요. 지금 현재 주인분의 작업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옆면 모습이고요. 정원 안을 벽돌로 쌓아서 만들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도 화단도 만들었고 입구에는 골프장 연습장도 설치를 하셨습니다. 주택의 정면 모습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그대로 보입니다.
주택이 있는 마당이 있는 정원으로 들어가면 지대가 높은 1층 주택입니다. 석축을 쌓아서 지대를 높게 만드셨고요. 2018년에 사용 승인한 주택입니다. 바로 옆에는 작은 창고도 보이고 있고요. 정원에 있는 바닥은 디딤돌과 벽돌, 그리고 사이에는 잔디가 심어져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의 주택과 다르게 철근 콘크리트만의 외부 모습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외부에는 옥상으로 올라가기 전에 석축으로 높게 만드셔서 베란다로 바로 통하는 마당이 하나가 넓게 더 있고요. 확 트인 산의 모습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샤시로 만든 공간은 내부 거실에서 바깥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게 양쪽을 열게 만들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면 바다가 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뒤에는 산이 있고 앞으로는 바다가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기 전에 출입구 현관 외부 모습이고요. 문도 주인분의 현재 직업답게 현관문, 내부문 모두 손수 수작업으로 다 짜여 있는 모습입니다. 안에 신발장 윗칸, 아래칸, 옆칸으로 다 만드셨고요. 현장에서 보시면 나무 무늬, 모양 아주 멋스럽게 만드신 모습이 그대로 보이실 것입니다. 이중 중문 유리문으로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면 양쪽의 작은 방 사이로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36평입니다. 실내 내부 안에는 천장은 편백, 양옆으로는 원목과 방문은 낙엽송을 주재료로 수작업으로 만든 모습이 아주 멋스러운 실내 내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편백 아래는 천장과 더불어서 간접 등도 설치를 해 놓으셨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거실은 두 개입니다. 중간에 슬라이딩 나무 유리문을 열면 또 작은 거실이 보입니다. 내부 거실은 아까 보셨던 외부 마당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빨래를 널어도 되고요. 차 한 잔을 마실 수 있는 티테이블이 있기 때문에 손님들이 오시면 간단히 담소도 나눌 수가 있는 곳입니다. 거실 안쪽에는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보면은 중문은 아래 턱이 있어서 문을 열게 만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현 주인분은 거실 턱을 없애서 편하게 드나들 수가 있게 만들었습니다. 주방의 싱크대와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일반 식탁도 직접 만드셨고요. 나뭇결을 살리기 위해서 불을 직접 그어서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무의 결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는 물 부엌이 있는데요. 일반 가정에서 보기 힘든 크기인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장작을 떼서 음식을 할 수 있는 아궁이도 되어 있습니다. 방 옆에는 보일러실과 보일러실도 교체를 하신 지 얼마 안 돼 보이고요. 불부엌의 내부는 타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거실 내부 안에 TV가 있는 곳에 아트홀은 원목을 일일이 손수 짜와 주셨습니다. TV 안에 TV장도 직접 만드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안방으로 들어가 살펴보겠습니다. 안방도 외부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문을 만드셨고요. 위에는 편백, 아래에는 침대를 직접 만드셨다고 하셨습니다. 안방에 있는 욕실이고요. 주택의 내부가 36평이라 각각의 공간들이 매우 컸습니다. 중간에 파티션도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치고 바로 맞은편에는 사모님을 위해서 만들어 놓으신 파우더 룸입니다. 안방 문의 낙엽송의 무늬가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따로 있습니다. 안방에서 거실을 지나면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맞은편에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로 살펴보기 전에 스위치를 살펴보면 스위치, 버튼 일일이 주인분의 손이 다 닿으셨습니다. 메인 욕실은 굉장히 좀 넓은 크기이고요. 바로 옆에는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부엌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문을 열면 지하 공간이 있는데요. 지하는 건축물 대장에 기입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높은 단층이기에 아래 공간을 창고 대신에 주인분의 취미 공간으로 만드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주인분의 당구장이 있습니다. 친구분들이 여럿이 오시면 이곳에서 당구도 치고 그 안쪽에 있는 노래방에서 노래도 부르신다고 하셨는데요. 당구장 앞쪽에는 전용 바 시설은 설치가 되어 있으나 지금은 안에 잡다한 살림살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노래방이 있습니다. 노래시설인 외부도 원목으로 주인분이 만드셨고요. 벽면은 일일이 수작업으로 템바보드식으로 연결해서 벽면을 시공을 하셨습니다. 1층까지 화장실을 갈 필요가 없이 지하에도 전용 화장실을 만드셨고요. 지하 타일에는 바닥에는 대리석 타일, 벽면에는 600갑 타일로 시공을 하셨습니다. 외주 공사 시공으로는 총 757평의 토지에 매매가 3억 5천으로는 이제는 공사비 자재 상승으로 집을 건축하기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완도군 완도읍의 바닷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